자, 이번 영상에서는 오랜만에 존버 스펙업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영상 더보기란 고정 댓글 보시면 후원으로 링크가 있습니다. 후원으로 가시면은 현재 실시간으로 크리에이터 쿠폰 지급 중이고요. 또 추가적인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바로바로 쿠폰 번호 보내드리니까 후원으로 가신 다음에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어, 무과금 존버 스펙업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 상자를 보시면은 뭐 상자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전설이 아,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요즘 룬 조각 많이 주니까 어, 전설 나오길 바라면서 바로 스펙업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상자부터 까줍시다. 근데 제가 지난번에 여기서 영 점 팔 퍼센트 확률로 전설이 나왔거든요. 이번에도 과연 전설이! 아, 이번엔 안 나왔습니다. 아, 지난번에 연속 두 번 전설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기대를 했는데 어, 당연히 안 나왔죠. 자, 이것도 영 점 팔 퍼센트 하나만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만! 아, 영웅 하나도 뭐 나쁘지 않고. 자, 마력용해제. 우와, 와, 딱 마력용해제 나왔고요. 그래, 이렇게 나와주면 좋죠. 어쨌든 합성해서 좀 잘 돼야 합니다. 합성해서. 자, 보라색 두 개 좋아요. 자, 요거 열 개도 어, 나머지 전부 다 까주고. 자, 그리고 그림자 군단 스펙업. 음, 여기서 일단 레벨부터 좀 올려주고. 자, 육십구 레벨에서 칠십삼 레벨. 맞다! 배틀클래스 전투력 지금 몇인지 한번 보고 하려고 했는데, 아, 배클 전투력 보는 걸 깜빡했네. 일단은 어, 현재 전투력 보시면은 백삼만 육천입니다. 아, 여기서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그림자를 일단 베르 진급을 좀 해주도록 할게요. 베르가 어, 지금 정예거든요. 그래서 정예 기사까지는 올려줄게요. 왜냐면 제가 다른 그림자들이 지금 정예 기사급이라서 어, 베르 정예 기사까지 올려줄게요. 근데 먼저 더 우선적으로 해야 되는 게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어, 베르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어, 베르를 좋아해서 일단 정예기사까지 올렸고, 사실 얘를 좀 장군 등급까지 올리고 싶긴 하거든요. 왜냐면 좋아하는 캐릭이니까. 근데 좀 순서에 맞게 올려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나머지는 어, 지금 정예기사까지 되어 있어가지고 진급을 하려면은 어, 잠깐만, 삼백 개만 있으면 되네. 일단 베르 어, 보라색 삼 단계까지만 아, 합시다. 어제 못 알리네. 자, 보라색 삼 단계까지 올려주고, 아, 장군을 뭘 올리지? 자, 그림자 혼자 조금 부족하니까 요거를 좀 사줍시다. 아, 요거 전부 다 사줄게요. 전부 다 사주고, 자, 케르 어, 장군 등급 올려줄게요. 어, 얘는 확실히 서브 그림자로 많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메인에 큰돈을 넣던 이그리트를 넣던 어, 거의 무조건 거의 들어가죠. 그렇기 때문에 예, 진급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사실 아까 말했다시피 베르를 좋아해서 먼저 장군 등급 올리고 싶었는데 얘 많이 사용하니까 일단 올려주고 베르는 나중에 올려줍시다. 자, 그리고 그동안 모은 어, 발한 요거 좀 사용해줄게요. 현재 삼십육 레벨인데 어, 사십이 레벨 좋아요. 자, 전투력 더 올라가주죠. 자, 이제 무기고 업그레이드도 해야 되는데 이번에 성진우 무기 금미호로 줬잖아요. 근데 이거 레벨업을 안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거 일단 전부 다 어, 돌파해줍시다. 자, 먼저 오돌 만들어주고, 자, 백 레벨 만들어줬고요. 자, 무기고 업그레이드 해줄 건데 일단 일 단계부터 삼 번까지는 어, 전부 다 칠 강 만들었고, 자, 사 강, 사 강, 사 강, 사, 오, 오, 사 이렇게 있는데, 여러분 이거 모래시계로 해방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마정석으로 해방하는 게 좋을까요? 아, 물론 과금의 입장에서는 당연히 마정석으로 해방하는 게 맞아. 아, 근데 무과금 입장에서도 사실 사실 마정석으로 하는 게 맞긴 해. 맞긴 한데 <laughs> 뭔가 뽑, 뽑기 하고 싶단 말이야. 사실 마정석으로 하는 게 맞아. 마정석으로 하는 게 맞지. 그래, 이성적으로 하자. 자, 네 번째 거 어, 무기고 강화해줍시다. 자, 오 강 해주고, 자, 요거 제작해서, 아, 요것도 한번 오 강 해줍시다. 자, 좋아요. 그리고 마정석으로 어, 좀 해방해줄게요. 아, 근데 마정석 너무 많이 든다. 자, 마정석 해방해주고, 와, 사천오백이나 들어? 와, 씨. 개 많이 드네. 자, 어차피 전투를 올릴 거니까 아, 요것도 사용해줄게요. 야, 너무 많이 든다, 씨. 자, 그리고 일반 모래시계로 일단 사 단계까지 만들어줘야 되는데, 어, 즉시 제작해줄게요. 자, 만들어주고 강화합시다. 사 레벨. 그리고 요것도 사 레벨까지는 만들어줄게요. 자, 전투력 좋아요. 자, 그리고 악마기살창 요것도 어, 두 개 더 만들 수 있으니까 두 개 더 만들어주고, 자, 지금 이거 오 돌이거든요. 어, 칠 돌 만들어주도록 할게요. 자, 이제 메인이라고 할 수가 있죠. 아, 여기서 전설 오늘 제발 최소 두 개 이상은 나왔으면 좋겠어요. 여기는 뭐 영웅조차도 원래 잘 안 나오니까 그냥 빠르게 가도록 할게요. 그래, 차라리 영웅 나오지 마. 영웅 나오지 말고 어, 전설에서 잘 나왔으면 좋겠어요. 자, 다음에 축복의 돌. 근데 이번에는 그렇게 많이 모으지는 않았습니다. 왜냐면은 어, 영웅 하나 나왔고, 왜냐면은 이제 일월 팔일이 이 게임 오픈한 지 칠 개월인가? 팔 개월 차인데 그때 또 이제 오픈런 스펙 찍어야 돼서 어, 지금 존버 스펙업 하는 거예요. 자, 영웅 나오지 마라. 나오지 마! 오케이, 좋아요. 자, 가자 가자. 자, 사십오 퍼센트. 최소 네 개는 나와줘야 되는데 꽝이고요. 어, 별로 안 나왔죠. 자, 여섯 번.
자, 세 개 나쁘지 않고요. 자, 마지막 한 번. 안 나왔고. 자, 돌 갑시다. 아, 근데 돌은 별로 없네. 자, 일곱 번. 오, 영웅 세 개 좋아요. 자, 두 번. 안 나왔고. 자, 이제 전설인데, 일단은, 아! 한 번밖에 못해? <laughs> 잠깐만, 한 번밖에 못해? 어, 축복은 두 번 할 수가 있네. 아, 잠깐만, 근데 룬이 더 많았던 것 같았는데? 여기서 이제 두 개 뜨면 대박이긴 한데, 사실 세 번 해가지고. 자, 하나는 나오겠지. 가자! 제발! 아, 씨발. 한 번 더! 오, 한 번 더 할 수 있다. 제발! 아, 일단 룬은 꽝이고요. 하나는 나오겠죠? 가자. 와! 아, 씨. 아, 나 근데 솔직히 하나는 나올 줄 알았거든요? 와, 이게 안 나와? 자, 보석 오 단계는 좀 많이 나와라, 씨. 아니, 근데 보석 오 단계 쓸모없는 게 너무 많아. 너무 많아가지고, 아, 오 단계 좀 쓸모있는 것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근데 사실 이거 나오려면 천장이 약간 좀 의미가 없어. 왜냐면 사십오 퍼센트에 열 번? 이게 열 번 도달하기도 힘들다, 솔직하게. 사십오 퍼센트에 열 번. 이거는 한 다섯 번으로 해줘야 돼. 이거, 아니, 삼십 퍼센트인데 십오 번은 어떻게 가냐? 이건, 이게 삼십 퍼센트인데 십오 번까지 간다? 그러면 이게 너무한 거지, 솔직히. 말이 안 돼. 삼십 번에, 삼십 퍼센트에 십오 번. 그리고 요즘 뭐 골드 많이 남아돌긴 하지만 이 골드 소모가 좀 심하긴 해요, 보석이. 왜냐면 이제 골드 부족하신 분들도 분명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골드 소모도 좀 줄였으면 좋겠는데. 자, 영웅합성. 여기서부터 좀 잘 나와줘야 합니다. 자, 와, 하나 나왔어? 하나 개오바다. 오, 네 개 좋아요. 하나, 세 개. 그래도 보석은 그나마 좀 잘 나오긴 하네. 자, 두 개. 잘 나온다고 하자마자 안 나오네. 세 개 나쁘지 않고요. 어, 일단 최소 세 개는 나와야 좀 괜찮게 나오는 거죠. 이십오 퍼센트니까. 자, 네 개 좋아요. 두 개. 야, 근데 골드 소모 확실히 심하긴 하다. 자, 하나. 자, 마지막 한 번. 오케이, 실패. 아, 여기 진짜 제발 나오더라도 쓸만한 것 좀 나와라. 맨날 쓸모없는 거 나와가지고. 갑시다. 가자! 어? 야, 많이 나왔다. 근데 잠깐만요. 일단 마소감은 좋아. 추가 마력 쓰레기. 치피도 요즘에는 정밀도가 어, 정말 많이 맞춰져 있거든요. 저 치피 한두 개 섞어도 나쁘진 않아요. 그래서 치피 나쁘지 않고요. 피해량 감소 쓰레기. 아, 근데 왜 체력 퍼센트가 안 나오냐? 왜 자꾸 추가 체력만 나오지? 자, 열 번 더!
오, 야, 공포 좋아. 아, 이거 두 개 바뀌지. 여기가 추가 반응 나오고 추가 체력이 나, 아, 체력 퍼센트가 나와야 되는데 까비. 어쨌든 공포 좋습니다. 자, 여섯 번. 아, 잠깐만, 잘못 눌렀다. 어, 어, 야, 게이드, 게이드 공포. 야, <laughs> 잘못 눌렀는데 게이드. 자, 마지막 다섯 번. 추가 공격력 나쁘지 않아요. 자, 마지막 한 번. 안 나왔고. 자, 일단 어, 공포 보석으로 좀 바꿔줍시다. 자, 일단 높은 <laughs> 높은 사 퍼센트 나왔고요. 요거 장착해주고, 그동안 안 좋은 거 나왔었네. 자, 일단 삼 퍼센트보단 삼 점 이 퍼센트가 좋으니까 어, 장착해주고요. 자, 그리고 요거 일 티어짜리니까 어, 과연 전투력이 얼마나 변할지 봅시다. 자, 전투력이 어, 많이 올라가네. 이렇게 올라갔고, 치명타 피해도 일단 두 개 있거든요. 칠백이십오짜리, 오백팔십짜리. 야, 이거는 높네 확실히. 이거는 하나 바꿔줘도 되겠는데요? 일단 치명타 피해가 전투력 자체가 많이 올라가. 그리고 지금 정밀도도 구십 퍼센트 이상이고, 그러면 요거 하나 껴도 나쁘지 않나? 정밀도 지금 구십이 점 육사 퍼센트, 헌터도 구십오 점 팔팔. 아, 그러면은 어, 요거 초기화를 시키고 올 공격력 올립시다. 자, 마소관 바꿔줄게요. 백오십오짜리 바꿔주고. 근데 <laughs> 이거 방어력도 방퍼 사 퍼가, 아, 근데 추가 방어력이 훨씬 더 낫긴 하지. 토마스 안드레 생각하면은 뭐 방퍼 사 퍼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지금 배틀클래스 전투력 보시면은 오! 한 이만 정도 올라간 것 같아요. 그래, 이만이라도 어디냐. 이만 올라갔고, 지금 여기서 코어작 하면은, 아, 코어가, 코어작이 어차피 되어 있지. 아니면 제가 아직 코어 맥강은 안 했어요. 어, 코어 맥강은 제가 다음 스펙업 때, 어, 개미레이드 나왔을 때 만약에 전투력이 부족하다 그러면은, 어, 그때 코어로 전투력 올린 다음에, 어, 도전을 해보려고 해가지고 아직 코어를 max 찍진 않았습니다. 근데 이제 코어 max를 찍으면은, 아, 충분히 백십만 이상은 찍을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좀 나중에 찍도록 하고요. 어쨌든 오늘, 어, 존버 스펙업 했는데요. 네, 깔끔하게 망했다고 볼 수가 있죠. 왜냐면 전설이 하나도 안 나왔기 때문에, 어, 망했다고 볼 수가 있는데, 그래도 보석이 나쁘지 않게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에도, 어, 이런 식으로 스펙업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아까 말했다시피 후원으로 하시면은 현재 실시간으로 크리에이터 쿠폰 지급 중이고요. 또 추가적으로 쿠폰 나오면은 제가 알아서 쿠폰 번호 보내니까 후원으로 하신 다음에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쌩무과금 육성 중인데 쌩무과금 육성하는 만큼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좋은 스펙 보여드리도록 노력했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신다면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